관동 풍악의 발연수석기 편 시작하겠습니다. 삼국유사 제4권 의해 제5에 실린 내용이다. 이 기록은 바로 절의 주지인 영잠이 지은 것으로 승한 4년 기미 서기 1199에 도를 세웠다. 진표율사는 전주 벽골군 도나산촌 대정리 사람이다. 나이 12세에 출가할 뜻을 가지자 아버지가 허락하였다. 율사는 금산수 순재법사에게 가서 머리를 깎고 승려가 되었다. 순재법사는 삼위계법을 전해주고 공양차제비법 한 건과 점찰선화겁보경 두 건을 전해주면서 말하였다. 너는 이 계법을 가지고 미륵과 지장 두 보살 앞에서 간절히 법을 구하고 참회하여서 친히 계를 받아 세상에 널리 펼치도록 하여라. 율사는 가르침을 받들고 작별하고 물러나와 명산을 두루 다녔다. 나이가 27세였던 상원 원년 경자서기 760 뱃살 20마를 쪄 말려 양식을 만들어서 보안현에 가서 변산에 있는 불사의 방에 들어갔다. 쌀 5홉을 하루 양식으로 삼았는데 그중 한 홉은 덜어서 쥐를 길렀다. 율사는 미륵상 앞에서 부지런히 계법을 구했지만 3년이 되어도 숙의 부처가 될 것을 미리 알려주는 것을 받지 못하였다. 그러자 발분하여 바위 아래로 몸을 던졌는데 갑자기 푸른 옷을 입은 동자가 손으로 받들어 바위 위로 올려놓았다. 율사는 다시 분발하여 21일을 기한으로 밤낮으로 부지런히 수도하였다. 돌로 몸을 두드리며 참회했더니 3일 만에 손과 팔이 부러져 땅에 떨어졌다. 7일째 되는 날 밤 지장보살이 손에 쇠로 된 지팡이를 흔들면서 와서 보호해주자 손과 팔이 예전처럼 되었다. 보살이 마침내 가사와 바리때를 주자 율사는 그 영험에 감동하여 더욱더 정진하였다. 21일이 다 되자 이 세상의 모든 일을 미리 알 수 있는 천안을 얻었고 도솔천중들이 오는 형상을 보았다. 이때 지장보살과 미륵보살이 앞에 나타났는데 미륵보살이 율사의 이마를 어루만지며 말하였다. 좋구나 대장부여. 이처럼 계를 구하기 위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간절히 참회하는구나. 지장보살은 계본을 주었다. 미륵보살은 다시 간자 두 개를 주었는데 하나에는 9 다른 하나는 8이라고 쓰여 있었다. 미륵보살이 율사에게 말하였다. 이 두 간자는 바로 내 손가락 뼈이다. 이것은 시각과 본각 두 각을 비유한 것이다. 또 제9간자는 법이고 제8간자는 신은성불종자이다. 이것으로 응당 인과응보를 알 수 있을 것이다. 너는 현세의 육신을 버리고 대구광의 몸을 받아서 후에 도솔천에서 태어날 것이다. 이와 같이 말을 한 후 두 보살은 곧 사라졌으니 때는 임인년 서기 762 4월 27일이었다. 율사는 교법을 받은 이후 금산사를 창건하려고 산에서 내려왔다. 대연진에 이르렀는데 갑자기 용왕이 나오더니 옥가사를 바치고 8만의 사람들을 거느리고 금산수로 모시고 가자 사방에서 사람들이 모여들어 며칠 만에 절을 완성하였다.
다시 미륵보살이 감응하여 도솔천에서 구름을 타고 내려와 율사에게 계법을 주었다. 율사는 시주에게 권하여 미륵장 육상을 쇳물을 부어 만들고 미륵보살이 내려와 계법을 주는 모습을 금당 남쪽 벽에 그렸다. 불상은 갑진년 서기 764 6월 9일에 완성하여 병오년 서기 766 5월 1일에 금당에 모셨는데 이 해가 대려건년이었다. 율사가 금산을 나와 속리산을 향하다가 길에서 소달구지를 탄 사람을 만났다. 그런데 그 소들이 율사 앞에 무릎을 꿇고 울었다. 수레에 탔던 사람이 내려와서 물었다. 무슨 이유로 이 소들이 스님을 보고 우는 것입니까? 스님은 어디서 오시는 길입니까? 나는 금산수 의중 진표라 하오. 나는 일찍이 변산의 불사의 방에 들어가 미륵과 지장의 두 성인께 계법진생을 받고 절을 지어 길이 수도할 수 있는 곳을 찾으러 오는 길이외다. 이 소들이 겉은 어리석은 듯하지만 속은 현명해서 내가 계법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불법을 소중히 여기는 까닭에 무릎을 꿇고 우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을 듣고 그 사람이 말하였다. 짐승도 이처럼 불법을 믿는 마음이 있는데 하물며 저는 사람인데도 어찌 무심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는 즉시 손으로 낫을 잡고 스스로 머리카락을 잘라버렸다. 율사는 자비심으로 다시 머리를 깎아주고 개를 주었다. 율사는 속리산 골짜기에 이르러 길상초가 난 곳을 보고 표시를 해두었다. 다시 명주 해변으로 돌아와 천천히 가는데 물고기와 자라 등이 바다에서 나와 율사 앞에서 몸을 이어서 육지처럼 만들었다. 율사는 그들을 밟고 바다에 들어가서 계법을 염송하고 돌아왔다. 고성군에 이르러 금강산으로 들어가 비로소 발련수를 세우고 점찰법회를 열었다. 7년 동안 그곳에 머물렀는데 그해 명주 일대에 흉년이 들어서 사람들이 굶주렸다. 율사는 이들을 위해 계로서 설법을 하자 사람들이 받들어 지키고 삼보를 지극히 공경하였다. 얼마 후 고성 해변에 무수히 많은 물고기들이 죽어 밀려왔다. 사람들이 이것을 팔아먹을 것을 마련하여 죽음을 면할 수 있었다. 율사는 발연수를 나와 다시 불사의 방에 이르렀다. 그러한 연후의 고향으로 가 아버지도 찾아뵙고 진문대덕 예방에 머물기도 하였다. 이때 속리산의 대덕 영심과 대덕 융종 그리고 불타 등이 찾아와서 거듭 청하였다. 저희들이 천리를 멀다 하지 않고 와서 계법을 구하오니 법문을 주시기 바랍니다. 율사가 묵묵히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자 세 사람은 복숭아 나무에 올라가 거꾸로 땅에 떨어지며 용맹스럽게 참회하였다. 율사는 그제야 교를 전하고 이마에 물을 뿌리고 드디어 가사와 바리때 공양 차제비법 한 건과 점찰선 악업보경 2건, 간자 189개를 주었다. 그리고 다시 미륵진생의 제구간자와 제8간자를 주면서 주의를 주어 말하였다. 제구간자는 법이고 제8간자는 신운성불종자이다. 내 이미 너희에게 주었으니 이것을 가지고 속리산으로 돌아가거라. 산의 길상초가 난 곳에 절을 세우고 이 교법에 의해 인간계와 천상계의 중생들을 제도하여 후세에 널리 펼치도록 하여라. 영심 등이 가르침을 받들고 곧장 속리산으로 가서 길상초가 난 곳을 찾아 절을 창건하고 길상사라고 하였다.
영심은 여기서 처음으로 점찰법회를 열었다. 율사는 아버지와 함께 다시 발련사로 가서 함께 도를 닦으며 끝까지 효도하였다. 율사는 세상을 떠날 때 절 동쪽 큰 바위 위에 올라가 입적하였다. 제자들이 시체를 옮기지 않고 공양하다가 뼈가 흩어져 떨어질 때 흙을 덮어 무덤을 만들었다. 그러자 푸른 소나무가 곧 나왔는데 세월이 오래 흘러 말라 죽자 다시 나무 하나가 나왔다. 그 뒤에 다시 나무 하나가 났는데 이 두 그루의 뿌리는 하나였다. 지금도 두 그루의 나무가 남아있다. 율사를 공경하는 사람들 중에 소나무 밑에서 뼈를 찾는 사람들도 있는데 혹은 찾기도 하고 그렇지 못하기도 한다. 그래서 나는 율사의 뼈가 다 없어질까 염려되어서 정사년 서기 1197 9월에 특별히 소나무 밑에 가서 뼈를 주어 통에 담았는데 세 홉 정도 되었다. 그리하여 큰 바위 위에 두 그루 소나무 밑에 돌을 세우고 뼈를 모셨다고 하였다. 이 기록에 실린 진표의 사적은 발연석기와 서로 다르다. 그러므로 영잠이 기록한 것만 추려서 싣는다. 후세에 현명한 이들은 마땅히 이를 살펴야 할 것이다. 무극슴. 이상 삼국유사에 실린 내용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